누님 어서오세요. 누나 많이 늙으셨네요. 그러게, 너도 많이 늙었고. 야, 나중에 죽을 때 되면은 같은 병원에서 만나자. 이런 얘기는 있잖아. 뭐 발끈하는 사람이 지는 거다라고 얘기하는 데 있잖아. 이게 사람이 있잖아. 발끈할 수밖에 없어. 왜냐면은 발끈하라고 하는 말이니까. 그런 말에 발끈 안 하는 게 난 또 이상한 것 같아. 뭐만 하면 늙었네 늙었네. 지들 나이 처먹은 거 생각도 안 하고. 니네들은 내가 이십 대 때도 삼십 대도 사십 대도 똑같이 얘기했어. 네가 본 후로 어느 정도 시간만 지나면 다 늙은 거야. 어, 나는 어려 보이려고 발악할 이유가 없기 때문에, 그리고 내가 늙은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러려고 해서 찍어 바르고 그런 사람은 아니야. 그건 아니란다. 처음 보고 나서 그만큼이 어느 정도 시간이 흘려서 네가 그런 얘기를 한다면 너도 그만큼 나이가 들었다는 거 언제나 생각해. 제로콜라가 아니네요. 제로콜라를 어떻게 마셔? 전 살 빼려고 제로콜라 먹는 그런 사람 아닙니다. 항상 있잖아. 살이 쪘을 때는 안 쪘을 때는 늘상 똑같은 콜라를 먹으니까 콜라는 영향이 없는 거잖아. 근데 갑자기 살쪘다고 콜라를 제로로 바꿔? 나는 콜라를 향한 그런 배신은 못하겠어요. 그러면서 모든 탓을 이렇게 처먹다가 갑자기 얘한테 준다? 어, 안 돼. 어, 그래봤자 얘는 액체야. 나도 방송을 하면서 이제 뭐 누구든 보면서 이제 소위 잘 된다고 얘기했던 그런 구간이 있으면은 그 구간에 나는 뭐 불안한 게 왜 없겠을게요. 왜 없겠을게요? 아, 나 진짜 오늘 힘들다. 그래서 그때도 그때 나름의 이런 불안감이 있고 저런 불안감이 있고 저거, 아, 이거 이렇게 되면 어떡하지? 이제 이렇게 되면 이게 이렇게 되지 않을까? 아, 이거 어떡하나. 이런 것들을 그냥 항시 생각을 하면서 한 것 같아요. 자신이 겪은 게 모두 팩트라고 생각하는 게, 음, 그렇지. 내가 겪은 일은 다 팩트고, 그리고 내가 겪을 일이, 앞으로 겪을 일이 중요하지. 남이 뭐 어떻게 살든 그게 뭐가 중요하겠어. 그리고 이렇게, 어, 내가 생각했을 때 이때 생각했던 정답이라는 게 있고, 이때 생각했던 정답이라는 게 있고, 내가 버릴 수 있는 고집이 있고, 버릴 수 없는 고집이 있고, 그리고 누구는 이렇게 해야지, 응? 삶이 편해진다고 하는데, 나는 이거는 정말 안 되는데, 근데 이건 이렇게 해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뭐 이런 것들을 사람들 다 한 번씩 생각을 하면서 살잖아요. 그렇게 하면서 결국은 내가 좀 더 편하고 행복하게 살기를 바라는 건데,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생각을 하고, 그러면서 기본 저는 사람의 어, 기질이라는 거는 잘 바뀌지 않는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내가 할 수 있는 것과 못하는 것을 정말 잘 생각을 해서 받아들일 걸 받아들일 줄 알고, 그리고 받아들이면 안 되는 거 걸러낼 줄 아는 현명한 사람이 되는 게 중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요즘에는 하고 있어요.